자, 백삼십오 번입니다. 자, 백삼십오 번. 어, 전체 집합 U, 두 부분 집합 A와 B에 대해서 A랑 B랑 합한 게 일, 삼, 오, 칠, 구래요. 그 다음에 A가 아닌 것이 삼, 육, 구, 십이래. 그랬을 때 B에서 A를 뺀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. 얘도 뭐 간단하게, 간단하게 벤 다이어그램 적어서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어. 일단 A랑 B랑 합하면 얘네들이 있다라는 거야. 맞죠? 어. A와 B 안에는 이 원소들이 있는 거고요. A가 아닌 부분이 어디에 해당되냐면 A가 아닌 부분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. 여기. 이해됩니까? 그게 삼, 육, 구, 십일에 A랑 B랑 합했을 때는 삼, 구가 있었잖아. 맞아? 그러면 이 부분에서 삼과 구는 여기 있다는 뜻이에요. A가 아닌 게 요 바깥에 있으니까. 여기까지 따라왔어. 그래서 얘는 여기가 삼과 구가 있다는 거야. A와 B 합했는데 삼과 구 있었잖아. 맞아? 그러면 육과 십이는 어디 있다는 얘기야? 육과 십이는 여기 있다는 얘기지. 맞아요. 어. 자, 그러면 여기서 끝-, 끝난 거야. 이거 뭐 다른 거 채워 넣을 생각할 필요 없어. 왜? 뭘 구하라는 거야? B에서 A를 빼래. B에서 A를 빼라는 얘기는 B에서 A랑 겹치는 놈을 빼주세요 이 말이란 말이야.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? 나와 있네. 누군데? 삼과 구네. 그 원소들의 합은 십이가 되겠죠. 그쵸?